아, 오늘은 액괴를 만지면서 이 뿌지긴 아 박박박님이 왜
음. 박박박. 동물을 키우고 싶은데 왜 모, 동물을 못 키우냐를 한번 소개해 볼 거예요.
먼저 오늘은 대용량 슬라임 노란색을 가져왔고 대용량 모짜젤리를 가져왔어요.
아, 잠깐만. 모짜렐라 젤리 다 대용량인데요?
아, 모짜렐라 젤리인데 네, 이게 마블링이에요.
대용량, 대용.
두, 어, 이거는 마블링 안 됐지만
저는 이 마블링 액괴를 만질 거고요.
하느님은 이걸 만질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걸로 톡톡톡 해주세요.
제가 먼저 아는 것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동생 때문에.
이분은 동생을 키우는데 동생이 지금 아직 아기고요. 아기인데도 또 아기가 무서워하거나 강아지가 물 수도 있고 그래서
그리고 강아지가 있으면 강아지 알레르기가 생길 수 있어요.
맞아 맞아.
지금 아기가, 아기,
아기는 연약한 아이기 때문에 그래서 큰일이니까 못 키운대요. 근데 일단은 그런데
하늘님은 키우실 수 있어요. 정말 좋겠어요.
그리고 어 엄마는요 허락을 하셨대요. 근데 아빠가 문제죠. 아빠가 많이 무서워요. 이분 아빠는. 그래서
그분 아빠도 무서워요.
그래도 저희 아빠는 요즘에 괜찮아졌어요.
그럼 감상합시다.
노래를 틀어서 하고 싶지만 지금 방해될까봐 저희 목소리가 안 들리면 어떡할까 생각해서 안 했습니다. 이게 끈적끈적거려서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여기요.
많이 많이 끈적끈적거리네요.
완전 호떡 같아요. 호떡. 호떡보다 더.
이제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고고! 오늘 영상은 조금 짧습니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어, 박박박인 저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은 아빠 때문에입니다. 방금 말했듯이 아빠는 무섭습니다. 정말 무섭네요. 응? 정말 무서운 사람입니다.
어, 지금 무슨 일, 어, 오빠인가 보다. 잠깐.
아, 하늘이님이 가버려가지고. 음. 안녕. 지금 그렇습니다.
아빠가 많이 무서워가지고 애완동물을 키우고싶어도 못 키웁니다. 그럼 감상. 이게 마블링이 진짜 좋아요. 오늘 영상 컨텐츠는 정말 짧아가지고 여기까지 이상 마무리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